드디어 이제 세상 밖으로 나왔습니다. 즐겁고 행복한 자동차 라이프 스타일을 즐기도록 하겠습니다. 이 녀석을 가지고 서킷을 들어갑니다. 서킷을. 가자! 영종도 드라이빙 센터에 와 있습니다. 자, 영종도 드라이빙 센터 가는 중이에요. 왜 갈까? 요즘에 코로나 이슈가 있지 않습니까? 근데 코로나 이슈가 있는데 이 드라이빙 센터는 휴관이에요. 휴관인데 이제 코로나 때문에 좀 답답한 그런 오너들을 위해서 BMW가 준비한 재밌는 행사에 제가 지금 참여하러 왔거든요. 자, 거의 다 왔어요. 자, 코로나 때문에 또 열 체크를 하고 입장을 해야 됩니다.
네, 체크하겠습니다.
네.
네, 36.3도 정상 체온입니다.
아, 감사합니다.
가운데 파란색 따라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정상 체온. 일단은 체온 동의서. 자, 이제 출고한 지 이제 한 10일 정도 됐습니다. 태어난 지 10일 됐어요. 전 지금 10일 동안 약 700km 정도 지금 주행을 했고요. 자, 여기 보시면은 지금 BMW 차량들도 많이 와 있고, 다 오너분들이죠. 오너분들과 그다음에 이제 인스트럭터 분들이 타고 있는 M4 드라이빙 센터 차량들도 보이네요. 자, 그럼 지금서부터 이 녀석 제 차량 강붕이 BMW Z4와 함께 이제 서킷 주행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여기 온 이유는 이제 BMW에서 요즘 하고 있는 행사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행사 기간이 이제 4월 중순까지, 4월 10일까지 진행이 되는 행사인데, 이 행사가 뭐냐면 좀 특이해요. 요즘에 코로나 이슈가 있다 보니까 그래서 이제 드라이빙 센터는 휴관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좀 BMW를 정말 좋아하는 오너들 같은 경우는 이 드라이빙 센터 휴관이라는 게 정말 너무 안타까운 그런 마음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아쉽죠. 드라이빙 센터가 휴관이 되고 있다 보니까 좀 아쉬운 부분이 있지만 그 아쉬움을 좀 달래주고자 BMW 코리아에서 진행하고 있는 행사입니다. 요즘에 코로나 이슈로 인해서 좀 많이 뜨고 있는 그런 키워드가 있죠. 바로 through, driving through. Driving through라고 하면 우리가 뭐 스타벅스나 아니면 맥도날드에 가서 차 안에서 제품을 받을 수 있는, 그러니까 차를 내리지 않는다는 의미지 않습니까? 근데 요번에 이 행사 이름이 세이프티 스루 오너스 트랙 프로그램입니다. 그러니까 뭐냐면, 자, 세이프티 안전. 그러니까 이제 트랙을 주행을 하면서 직접 오너가 오너 차량으로 트랙을 주행하면서 안전한 운전법을 인스트럭터 분과 함께 소통을 하면서 서킷을 도는 그런 프로그램이에요. 솔직히 뭐 Z4가 서킷용 차는 아니죠. 이 뚜껑이 열리는 이 soft top 차량이다 보니까 뭐 서킷을 주행하는 그런 차량은 아니지만, 솔직히 얘기해서 저도 이 서킷은 처음이에요. 되게 설렙니다. 일단 솔직히 저는 길들이기 중이에요. 아직 1000km도 안 탔어요. 출고한 지 이제 일주일 정도 됐는데, 일주일 좀 넘었죠. 한 10일 정도 됐는데, 서킷 뭐 내심 좀 기대도 되는데, 그래도 안전하게 또 잘 돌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근데 굉장히 많습니다. 차량들이. 되게 신차 출고하신 분들이 특히 많이 오셨고요. M3, M4 차량들도 많이 오셨고.
네, 자가 차량이시기 때문에 제가 막 무리하게 속도를 내거나 강하게 브레이크 하라고는 말씀드리지 않을 겁니다. 하지만 운전자분들만 괜찮으시다면 속도 높이시고 브레이크 밟아보셔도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근데 <laughs> 마음이 아파요. 그죠? 지금 한번 고알피 오랜만에 써봤는데, 아이, 예, 그냥 타는 거지. 차 재밌게 타려고 타는 거지 않습니까? 그죠? 막 타는 거야. 자, 드디어 서킷으로 들어갑니다. 서킷 들어왔어요.
운전자분들이 코너링을 잘 하실 수 있도록 파란 색깔 콘을 저희 코너마다 세워놨는데요. 직접 확인해 보시고 파란색 콘과 거리를 좁히면서 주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파란색 콘이 있는 쪽을 쫙 붙어서 주행을 하게끔 이렇게 잘 해놨네요. 난리 났어요. <laughs>
네, 제가 자신 있게 속도를 내셔도 좋습니다 라고 구전을 드릴 때는 정말 힘껏 자신 있게 가속하셔도 좋습니다. 네, 여기도 속도 조금 더 올려볼까요?
같이 가, M4!
네, 속도가 높아지는 만큼 운전자의 오른발이 브레이크 페달을 밟는 속도 조금씩 조금씩 강해지고 있다는 거 오른발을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왼쪽 파란색 콘도 확인해 주시고요. 몸이 쏠리는 느낌, 일반 도로에서 사실 느끼기 굉장히 어려운 부분인데 이런 트랙이라는 장소를 통해서 안전하게 BMW 차량을 경험해 보실 수 있습니다.
진짜 이렇게 뭔가 내 차량이 이렇게 잘 돌아주는구나라는 느낌이 굉장히 일반 도로에서 느끼기 힘들죠. 특히나 또 어떻게 보면 일반 도로에서 이렇게 느끼면 안 됩니다.
가속만 잘 된다고 해서 트랙을 빠르게 주행할 수 없고요. 네, 코너링만 좋다고 해서 이 트랙을 빨리 주행할 수 없습니다. 이 모든 가속, 제동, 코너링 이 세 가지 조합이 잘 어우러져야지만 이 트랙을 주행하면서 운전자가 안정감을 느끼고 짜릿한 경험을 해보실 수 있는 겁니다. 네, 가속할까요?
네, 트랙 주행이 처음이신 분들께서는 아마 트랙을 주행하시고 나면 일반 도로에서 속도를 내는 건 아마 훨씬 더 안정적으로 속도감이 더 낮게 느껴지실 겁니다. 지금 주행 코너링 속도들이 일반 도로에서는 사실 우리가 경험해보기 어려운 속도로 코너링을 하고 있기 때문이죠. 네. 제 뒤에 계신 운전자분은 운전자분만 괜찮으시면 이제 충분히 가속 끝까지 하셔도 좋습니다.
재밌어요, 되게. 긴장도 되고 손에 좀 땀도 많이 나고요. 그래도 이제 제가 차량을 지금 뽑은 지 일주는 됐는데 아직까지 그래도 이 차량과 제가 100% 교감을 하고 있다라고 볼 수는 없었습니다. 차량과 적응을 해야죠. 그럴 시간이 필요한데 지금 이 녀석의 한계치를 조금씩은 느껴보면서 이제 조금씩 이 녀석이 갖고 있는 스포츠 DNA, 운동 성능 이런 부분들을 조금씩 알아가고 있는 것 같아요. 좀 더.
출발.
가자! 그러니까 이게 그 서킷을 타면서 모터스포츠를 배운다는, 모터스포츠를 좀 간접적으로 경험을 해본다라는 부분도 없지 않아 있지만, 근데 이제 이 행사의 주력 포인트는 뭐냐면, 이제 여러 가지 총 17개 코너가 있지 않습니까? 또 직선 구간 내가 엄청 풀 브레이킹을 또 밟아볼 수도 있고, 그러니까 일반 도로에서 느낄 수 없는 그런 부분들을 여기 지금 영종도 드라이빙센터 서킷에서 지금 돌고 있는데요. 그러니까 이거를 경험함으로써 내가 좀 더 내 차량과 친해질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좀 사고를 예방하거나 미리 안전을 예방하는 데 있어서 안전운전도 중요하지만 내가 내 차에 대한 그런 성격을 좀 잘 알아야 돼요. 내 차량의 브레이크 성능이라든지 악셀링 성능, 내 차의 움직임 이런 부분들을 봤을 때 자신 차량의 스펙을 좀 더 정확하게 캐치하고 있으면은, 그러니까 내 차량의 성질을 좀 알게 되면은 그만큼 좀 더 안전에 있어서도 많은 도움이 됩니다.
네, 멈추신.
참 재밌는 경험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사람들마다 좀 성격이 다르잖아요. 주행을 하는 성격 자체가 정말 이렇게 이런 서킷 주행을 하면서 좀 더 모터스포츠를 즐기시는 분들도 있고, 아니면 그냥 일상적인 도로에서 그냥 적당한 스포츠성을 느끼시는 분들도 많은데, 저 같은 경우는 운전의 그런 성격 자체가 이렇게 막 이런 서킷 주행? 형식보다는 그냥 공도에서 그냥 여유롭고 좀 더 재밌는 차량을 주행하는 걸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근데 이런 곳에 와서 이렇게 한번 쭉 달려보고 하다 보니까 진짜 마음이 뻥 뚫리는 듯한 그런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요새 또 코로나 때문에 저도 계속 막 집에서 재택근무도 많이 하고 좀 그러고 있지만 좀 많이 답답했거든요. 답답했는데 행사장으로 들어와서 따로 이렇게 다른 타인과 접촉할 일도 별로 없었고 안전한 그런 상황 속에서 서킷을 주행하다 보니까 그 몇 달 동안의 그 묵은 스트레스가 다 날아가는 것 같아요.
네, 괜찮아 고객님께서는
진짜. 야, 또 이렇게 서킷 같은 데 주행을 하다 보니까 살짝 또 M2 같은 차량을 또, 그쵸, 또 사고 싶은 마음이 들어요. <laughs> 근데 그거 아시죠? 길들이기 같은 경우는 되게 이 다양한 또 RPM을 써주면서 길들이기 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차량을 안 밟는다고 해서 이렇게 길들이기가 좋은 건 아니에요. 그런 말이 있잖아요. 이 서킷을 타는 게 되게 체력 소모가 많다는 말이 진짜 와닿네요. 배고프다 이제. <laughs> 배고파요. 오늘 진짜 제 강봉이 Z4와 함께 정말 아주 더 가까워지고 더 친숙해지는 그런 지금 시간을 갖고 있습니다. Z4 같은 경우는 이제 연료 탱크가 52리터밖에 안 돼요. 되게 작기 때문에 그래서 기름이 아주 팍팍팍 떨어지고 있습니다. <laughs>
여기까지 트랙 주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멋지게 두 분 잘해주셨고요. 바로 트랙을 나가는 것이 아니라 이 뜨거워진 차량 운전대를 좀 식혀줄 겁니다. 그래서 환기 원하시는 분들은 창문 여셔도 좋고요. 네, 천천히 앞차량 따라서 브레이크도 식히고 뜨거워진 엔진도 시원하게 식히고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그래도 너무 뜻깊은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진짜. 그러니까 이제 일반 도로에서 이렇게 달릴 수가 없지 않습니까? 일반 도로에서 이렇게 달릴 수가 없는데, 이렇게 한번 쫙 한번 시원하게 한번 밟고 나니까 나 스트레스도 풀리고 내 차량과 좀 더 가까워지고. 그러니까 이게 물론 이제 저도 이제 자동차를 다양한 차량들을 많이 경험하면서 이제 powertrain 수치만 봐도 이 녀석 그 차량에 대한 어느 정도의 움직임이나 그런 게 다 예상이 좀 되는 부분이 없지 않아 있지만, 그래도 실제로 이렇게 한번 조금 극한의 상황에서 주행을 해보고 나니까 이제 이 차량의 특성, 이 차량이 핸들링을 타각을 얼마나 줬을 때 돌아가는 움직임이라든지, 특히 Z4 같은 경우는 또 많이 짧지 않습니까? Z4 같은 경우는 전장이 좀 짧은 차량이다 보니까 어느 정도 이제 움직임이 좀 일반 차량들과는 많이 달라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을 봤을 때 너무나도 그런 재밌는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 세이프티스루, <laughs> 제가 볼 때는 세이프티스루, 물론 안전한 상황이지만 이름 자체가 세이프티 스루보다는 약간 좀 더 fun driving through에 가까운 또 그런 행사이지 않았나 싶고요. 저도 맨 처음에 이제 그냥 세이프티 스루라고 했을 때 그냥 운전에 대한 안전에 관련된 그런 부분들이 많이 가미된 행사인 줄 알았는데 실제로 와서 이렇게 또 경험을 해보니까요.
정말 너무나도 값진 또 그런 경험을 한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해서 세이프티스루 오너스 트랙 프로그램을 한번 이렇게 만나봤는데요. 정말 너무나 좋은 경험이었습니다. 요즘에 정말 코로나 이슈가 있지 않습니까? 근데 각 자동차 브랜드마다 코로나 이슈에 대응하는 방법들이 정말 다양한데요. 특히 BMW 같은 경우는 기존의 오너들에게 이러한 프로그램을 선사해 주면서 정말 너무나 큰 만족도를 주는 것 같습니다. 행사 자체가 실제로 저는 이제 촬영하기 때문에 지금 여기 나와 있지만은 실제로 많은 분들 정말 세션 예약이 다 꽉 찼대요. 그러니까 정말 많은 분들이 참여를 해주셨는데 그냥 들어와서 열 체크하고 사인 동의서 받고 그러고 나서 차에 내릴 일이 없습니다. 그냥 한 바퀴 쭉 프로그램 이용하고 그러고 나서 이제 바로 귀가하면 되는 그런 구성으로 돼 있거든요. 근데 이게 얘기 들어보니까 BMW에서 코로나 같은 경우가 이제 타인과의 이제 이렇게 접촉을 하게 되면은 상당히 좀 불편한 감이 없지 않아 있고 위험에 또 노출될 수도 있지 않습니까? 그런 부분 때문에 최대한 타인과의 접촉을 피하면서 어떻게 하면 오너들에게 정말 좋은 이런 드라이빙의 추억을 선사해 줄까 해가지고 이런 또 좋은 프로그램을 한번 기획을 해서 이렇게 또 진행을 했다고 합니다. 이런 부분을 봤을 때 정말 BMW 영종도 하면은 BMW 성지지 않습니까? BMW가 정말 우리나라 국내 대한민국에 많은 그런 투자를 하고 있다라는 증명을 하는 곳이 바로 이 영종도 드라이빙 센터인데, 이 영종도 드라이빙 센터에서 이렇게 좀 힘든 시기에 이런 또 좋은 기획을 했다는 것 자체가 너무 칭찬해주고 싶고요. 그래서 제가 또 BMW를 계속 구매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또 앞으로도 또 다양한 코로나가 좀 장기적이기 때문에 BMW에서도 앞으로 우리나라 국민들한테 좀 더 안전하고 재밌는 그런 추억을 만들어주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을 하고 있고 계획을 하고 있다고 하니까요. 모르시는 분들이 많아요. BMW 오너야. 내가 오너면은 정말 그 브랜드에서 해주는 많은 행사들 참석할 수 있는 또 기회를 누려야 되지 않습니까? 우리 BMW 오너 같은 경우는 이 프리미엄 브랜드의 VIP지 않습니까? 정말 BMW 오너이신 분들은 꼭 BMW 코리아나 아니면 드라이빙 센터 SNS, 인스타그램을 팔로우 하시게 되면은 다양한 또 소식과 행사의 그런 정보, 프로그램들을 알 수가 있으니까요. 저처럼 이렇게 좋은 경험을 해보셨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으로 이렇게 또 영상을 찍게 됐고요. 정말 이렇게 해서 또 어떻게 보면은 이런 좋은 기회를 통해서 저의 강붕이 BMW Z4 이 녀석과 또 아주 소중한 첫 추억을 만들었습니다. 너무 행복해요. 하지만 너무 밟은 것 같아. 큰일 났어. 어떻게 하면 좋아. <laughs> 앞으로도 다양한 또 BMW, 제가 또 BMW 좋아하는 만큼 BMW를 또 사랑하시는 여러분들, 그런 분들한테 더 좋은 컨텐츠를 항상 앞으로 많이 준비를 해서 보여드릴 거고요. 앞으로 BMW의 다양한 콘텐츠 기대해 주시고 구독하기 꼭 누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까지 영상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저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